이월 이십육일 주일 말씀의 실재입니다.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됩니다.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. 성경은 말씀을 참 빛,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표현합니다. 우리는 모두 주님으로부터 인도와 지시를 받을 수 있는 특권을 받았기 때문에 인생에서 넘어지거나 비틀거리거나 실패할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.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. 그리고 다윗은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 절에서 놀라운 사실을 말합니다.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. 위 구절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받는 주님의 빛과 방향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빛입니다. 어둠 속에서 길을 찾으려고 노력한 적이 있다면 그것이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에 동의할 것입니다. 아마 어둠 때문에 잘 볼 수 없어서 물건이나 장애물들에 부딪혔을 것입니다. 또한 어둠 속에서 여행하고 있다면 당신이 언제 목적지에 도착하는지 갈림길에 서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. 생각해 보십시오. 자연의 빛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하나님의 빛인 그분의 말씀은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? 그래서 당신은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어둠 속에서 결정을 내리게 될 것이고 어둠 속에서 내린 결정은 더 많은 어두움을 낳을 뿐이며 삶을 불확실성, 혼란, 좌절로 가득하게 만듭니다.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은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며 사귐이 있다고 말합니다. 그분의 빛 안에서 우리는 빛을 봅니다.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길은 모든 장애물과 방해물을 보고 제거할 수 있도록 밝혀집니다. 할렐루야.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. 요한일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. 그런즉 우리가 그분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밝히 드러내는 소식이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므로 그분 안에는 전혀 어둠이 없다는 것이라. 만일 우리가 그분과 교제한다고 말하며 어둠 가운데 걸으면 우리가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느니라. 그러나 그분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만일 우리가 빛 가운데 걸으면 우리가 서로 교제하고 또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모든 죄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느니라.
하나님의 말씀은 빛입니다. 우리는 이 세상에서 빛 가운데 거하는 자들입니다. 우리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 그 빛을 더불어 살아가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와 지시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. 우리는 어두움이나 불확실성, 혼란, 좌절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확한 빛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입니다. 우리는 비틀거리거나 주저앉지 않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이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빛 가운데 살아갑니다. 우리에게는 어떤 방해물이나 장애물도 없이 그 안에 살아가는 자들로 부름받았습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복되신 아버지, 당신의 말씀은 성공, 승리, 영광의 길을 알고 그 가운데 걷도록 내 마음과 길을 비추는 참된 빛입니다. 내 마음을 빛으로 흘러넘치게 하셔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목적과 운명을 알고 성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